무.
안녕하세요. 최신 게임 정보와 팁 그리고 찍먹소감을 스포일러 없이 전해드리는 찍소입니다. 올해 하반기는 매달 대작이나 수작이 한두 개씩은 출시돼서 지갑이 매번 비명을 지르지만 그래도 그만큼 재미있는 게임들이 많아 게이머로서는 풍년인 한 해를 즐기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도 어떤 게임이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해서 기존 불문 오로지 한국어를 지원하는지를 기준으로 십일월에 출시되는 게임 열두 개를 발매 날짜 순으로 정리해봤는데요. 개발사 사정에 따라 알려드리는 정보가 변동될 수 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면서 함께 보겠습니다. 전작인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이 출시된 지 거의 십 년 만에 드래곤 에이지 시리즈의 최신작 베일가드가 일 일날 출시됩니다. 이번 작은 전작과 같이 테다스 대륙을 배경으로 하며 배신의 신이자 공포의 늑대인 솔라스의 계략을 막고자 주인공 루크가 되어 플레이하게 됩니다. 게임을 시작하며 루크의 성별, 외모, 출신, 그리고 진영을 포함해 전사, 마법사, 도적 중 직업을 골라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다고 하는데 선택한 진영에 따라 대화 선택지가 달라진다거나 특정 진영과의 유대에 따라 전문 직업이 해금되는 등 어떤 진영을 선택했는지에 따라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Could skip straight to the character creator and start with there's so much hair.
전작에 비해 변경된 점으로는 세 명까지 데리고 다닐 수 있었던 파티 시스템이 두 명으로 줄었고 이번에는 액션에 좀 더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주인공과 등장인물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스토리로 입문자든 아니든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접근성에 신경 쓰며 제작을 했다고 하는 만큼 판타지 알피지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몰입감 있는 서사와 게임성으로 높은 평가를 받아온 드래곤 에이지의 세계관에 흠뻑 빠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Felicidad, a world where people and monsters coexist in harmony.
사람과 몬스터가 공존하는 세계인 마계 펠리시다를 평화롭게 통치하던 마왕이 죽자 새로운 마왕 글리자는 폭력을 통해 펠리시다를 장악하려 합니다.
Here, farmers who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육성하고 사육할 수 있는 파마기아 텐이 되어 자신의 농장에서 몬스터의 씨앗을 사용해 몬스터를 수확하고 그렇게 수확한 몬스터를 훈련시켜 육성해 던전으로 가서 몬스터의 씨앗을 획득할 뿐만 아니라 레벨업을 통해 던전이나 농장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킬을 습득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며 결론적으로는 글리자로부터 다시금 세계의 평화를 되찾으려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raise and command monsters are known as Pharmagians, and harness new buddies to join your adventure.
페어리테일의 작가인 마시마 히로가 캐릭터 디자인을 맡은 만큼 독특한 몬스터들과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등장한다고 하니 피크민 같은 전투와 파밍 시뮬레이터를 좋아하신다면 이 두 장르를 합친 파마기아를 기대해보셔도 좋겠습니다.
His intentions are clear. He plans to create a ruling
Is on the way. Gather your forces, plan your
게임 개미에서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직접 군체를 이끄는 개미가 되어 자신의 터전인 개미집을 구축하고 번영시키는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현실적인 그래픽으로 제작된 숲을 탐험하면서 다양한 생물들과 상호작용하며 새로운 능력을 배울 뿐만 아니라 적대적인 생물들로부터 개미집을 지켜야 하는데 군체를 직접 컨트롤하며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은 솔로 캠페인뿐만 아니라 멀티플레이도 지원한다고 하니 친구와 함께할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개미를 눈여겨봐도 되겠습니다.
With the end of hibernation comes a new set of challenges. Collect resources, secure outposts, fortify our queen's territory, and follow her plans for this new season.
그런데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원작 소설에서는 인간과 비슷한 지능을 갖고 있는 개미가 등장했던 만큼 게임에서 등장하는 개미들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Welcome to the fast.
마리오 앤 루이지 알피지 브라더십은 마리오 앤 루이지 알피지 시리즈의 여섯 번째 작품으로 버섯 왕국과는 다른 세계인 드넓은 바다에 여러 섬들이 떠있는 커넥탈랜드를 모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커넥탈랜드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기 콘센트 모양의 얼굴을 가진 주민들이 등장하며 조력자와 함께 곳곳에 있는 다양한 함정을 헤쳐나가면서 메인 빌런 삼 인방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스토리에 대해 알려진 정보는 부족하지만 전투 시스템이 좀 흥미로운데 공격할 때 특정 버튼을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누르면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늘어나고 방어할 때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타이밍에 버튼을 누르면 적의 공격을 회피하거나 반격하는 등 액션 요소가 가미된 command battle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시리즈 최초로 full 쓰리디로 제작되고 마리오 시리즈의 단골 멤버들도 등장한다고 하니 마리오 시리즈의 팬이시거나 알피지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칠 일을 기다려보셔도 좋겠습니다. 메트로 어웨이크닝은 스토리 중심의 일 인칭 슈팅 어드벤처 장르로 스토리의 배경이 이천이십팔 년을 무대로 하는 만큼 메트로 본작의 이야기가 이천삼십삼 년인 걸 감안하면 프리퀄 작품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메트로 시리즈는 핵전쟁이 일어나 모스크바의 지하철로 대피한 생존자들이 역을 중심으로 문명을 새롭게 일구며 힘겹게 살아가는 모습을 아주 훌륭하게 그려내는데 이번 작에서 플레이어는 의사 세르다르가 되어 아내를 찾기 위해 그리고 그녀가 필요하는 약을 얻기 위해 어둡고 방사능이 가득한 모스크바의 지하철을 모험하며 덤벼오는 도적과 돌연변이들을 물리쳐야 한다고 합니다. 메트로 시리즈가 갖고 있는 특유의 분위기 속에서 탐험, 잠입, 전투를 결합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한다고 하니 하프라이프 알릭스 같은 브이알 게임을 찾고 계셨다면 메트로 어웨이크닝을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 야구자 슬리더에서 플레이어는 모종의 이유로 기억과 육신을 잃은 빙기가 되어 인간의 육체를 빌려 야구자라는 괴물들을 퇴치하며 그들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파헤치게 됩니다. 주인공인 빙기는 실체가 없기 때문에 장애물을 통과하거나 다른 인간의 몸에 빙의하는 게 가능한데 이 능력을 이용해 특정 조직에 침투하여 중요한 정보를 얻거나 숙주를 바꿔 도시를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전투 같은 경우 인간의 피를 무기로 만들어 싸우며 마찬가지로 숙주를 바꿔가며 전투를 이어가게 됩니다. 특히 빙기와 높은 상성을 가진 인간인 희귀체에 빙의하면 더욱 강력한 공격과 다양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뭔가 고스트와이어 도쿄를 많이 떠오르게 하는 게임이지만 빠른 빙의 액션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야쿠자가 아닌 야구자 슬리터헤드를 눈여겨봐도 되겠습니다. 파밍 시뮬레이터 이십오는 그래픽 업그레이드뿐만 아니라 새로운 농기계와 벼, 시금치 등 새로운 작물을 포함해 총 이십 가지가 넘는 작물과 소, 양, 돼지, 닭, 말 같은 여러 가축들과 함께 강력한 버팔로와 다른 동물들이 등장한다고 하며 벼를 재배하는 기능까지 더해져 전작들보다 깊이 있는 농업과 다양성을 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작에서는 토네이도가 발생하기도 한다는데 토네이도가 지나간 자리에는 농작물이 파괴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혼자서 혹은 멀티플레이로 논으로 가득한 풍요로운 동아시아 시골 풍경 또는 대규모 농사가 가능한 광활한 북미 환경, 연못과 강사이 푸른 들판이 있는 중부 유럽 지역 등 원하는 지역을 골라 농사를 시작해 자신만의 농장을 지어보는 것도 재밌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작에서는 전작의 처참한 한글화를 포함해 갖가지 버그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드래곤 퀘스트 삼 편 에이치디 투디 리메이크는 천구백팔십팔 년 발매된 드래곤 퀘스트 삼 편 전설의 시작의 리메이크로 브레이블리나 옥토패스 트래블러 시리즈로 유명한 스퀘어 에닉스의 아사노 팀이 개발을 맡았다고 합니다.
海などさま ざま な冒険の 舞台を巡り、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죽은 자신의 아버지이자 용감한 전사인 오르테가의 유지를 이어 어둠의 나라에서 나타난 마왕 바라모스를 퇴치하라는 왕의 사명을 받게 되고 세계를 구하기 위해 여행을 떠나게 되는 내용으로, 리메이크인 만큼 원작에 비해 변경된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존 아홉 개의 직업 외에 신규 직업이 추가되었으며 말 크기가 더 거대해지고 새로운 엔피씨들이 등장하며 각 지역별 특징을 보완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난이도 세분화, 전투 중 삼 단계의 배속 기능, 세이브 시스템 변경, 미니맵 추가, 유아이 개선 등 편의성을 개선하고자 상당히 신경 썼으며 원작에는 없던 신규 시나리오와 같이 신규 게임 콘텐츠도 추가됐다는 만큼 제이알피지의 팬이시라면 많은 제이알피지에 큰 영향을 줬던 드퀘 삼 편을 이 기회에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A friendly hero hunting with her pal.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호라이즌 시리즈와 레고의 콜라보레이션 게임으로 게임성을 떠나서 소니가 자신의 아이피를 경쟁사인 스위치로 게임을 발매한다는 게 무엇보다 굉장히 놀라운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에일로이가 되어 바를과 티어사, 에렌드 같은 친숙한 동료들과 고유한 스킬들을 사용해가며 고대 악마를 숭배하며 지구의 평화를 위협하는 적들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레고 게임답게 이 인 모드가 지원되며 온라인 플레이 또는 로컬 협동 모드로 같이 플레이할 수 있으며 에일로이 집과 의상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있다는데 원작을 재밌게 플레이하셨다면 레고 스타일로 재탄생한 호라이즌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Hack and slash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십육 위를 기대해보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역대급 스케일로 돌아오는데요. 플레이어는 여섯 장으로 이루어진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레이클라스 대륙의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게 되는데 공개된 직업 수는 열두 개로 전직까지 포함하면 총 삼십육 개의 직업군이 있으며 백 개의 지역과 육백 종 이상의 괴물, 백여 종의 보스 몬스터, 천오백 개의 패시브 스킬, 이백사십 종의 액티브 스킬, 칠백 개의 착용 가능 장비, 그리고 최대 육 인 협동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캠페인을 완료하고 나면 엔드 컨텐츠가 개방되는데 백 개가 넘는 맵과 보스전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로도 콘솔의 경우 화면을 두 개로 나눠 플레이하는 이 인 화면 공유 협동 기능이 있고 크로스 플레이와 세이브도 지원한다고 하니 지인들과 같이 즐길 hack and slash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패스 오브 엑자일 투로 달려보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는 사실에 가깝게 구현된 조작성과 그래픽 덕분에 조종사들도 이 게임을 통해 비행훈련을 한다는 농담이 돌아다녔을 정도인 고퀄리티의 시뮬레이터인데요.
That I was having a hard time imagining what a new version could add that would bring.
사 년 만에 최신작이 발매가 됩니다. 전작들에서는 비행기를 조작하기 위해 삼백에서 사백 개가량 되는 단축키를 외워야 돼서 입문하기에 좀 빡센 감은 있지만 이번 작에서는 단순 여객기뿐만 아니라 헬리콥터, 전투기, 열기구, 비행선 등 다양한 비행기체들을 선보이며 단순 비행 조종에서 벗어나 환자 이송, 공중광고, 화물 운송, 산불 진화 등 비행기로 할 수 있는 직업 시뮬레이터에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임무들은 소방 및 해양경비대 조직과 협력해 구상했다는 만큼 현실에 가까운 경험을 제공해준다고 하며, 최신작인 만큼 절벽이나 나무 등 환경 요소들도 현실과 비슷하게 구현하면서 환경적인 변화도 추가되어 역동적이면서도 실감나는 비행 경험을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조종사가 꿈이셨거나 꿈이시라면 게임 패스로도 출시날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니 기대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삼 편 이후로 끝이 난 줄 알았던 스토커 시리즈의 최신작이 십일 년 만에 이십일에 출시됩니다. 이번 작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오픈 월드 생존 장르이며 원자로 폭발로 인해 돌연변이와 이상현상으로 가득한 체르노빌 금지구역을 배경으로 합니다. 플레이어는 스토커가 되어 값비싼 아티팩트를 찾고 체르노빌의 숨겨진 진실을 밝히기 위해 금지구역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번 작에서는 전작에서 등장했던 익숙한 지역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지역들도 나온다고 하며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삼십 종 이상의 무기를 사용해 다양한 적들과 맞서 싸워야 된다고 합니다. 특히 플레이어를 노리는 돌연변이들은 각기 다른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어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대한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폴아웃 시리즈를 즐기셨거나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이십일을 기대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때문에 발매가 또 한번 지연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출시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Який в них сенс?
그럼 이상으로 십일월에 출시되는 한국어를 지원하는 게임 열두 개를 알아봤습니다. 영상 길이상 제외된 게임들이 있긴 하지만 최대한 좀 신박해 보이는 게임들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십일월에 어떤 게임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어가 지원되는 게임의 출시 정보뿐만 아니라 최신 게임에 대한 게임 플레이와 리뷰, 그리고 플레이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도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 영상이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